한고조, 내일이면 내일이면 그렇게 내일 내일 하다가 내 이렇게 될 줄 알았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 일부터 십이 일까지 꼬박 열흘이었습니다. 황금 같은 연휴였죠. 계획은 거창했습니다. 이번엔 정말 해내겠어. 미뤄뒀던 그 일들 다 정리하고 말 거야. 그렇게 다짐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벌써 시월 십삼 일이 되었습니다. 돌아보니 아무것도 한 게 없더군요. 그저 시간만 흘러갔습니다. 마음 한구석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또 이렇게 됐구나. 또 이십여 년 전 우연히 한고조라는 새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때 온몸을 사정없이 두들겨 맞은 것 같았어요. 아, 저 새가 미래의 내 모습이 될 것 같다. 정말 하루하루 충실히 살아야겠다. 그렇게 마음먹었습니다. 수도 없이 다짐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 모습을 보니 결국 저는 한고조가 되어 있었습니다. 히말라야 설산에 한고조라는 새가 산다고 합니다. 이름 그대로 추워서 괴로운 새입니다. 이 새에게는 둥지가 없습니다. 둥지를 짓지 않은 건 게으름 때문이었죠. 따스한 낮, 햇살이 쏟아지면 이 새는 노는데 정신이 없습니다. 친구들이 말합니다. 이봐, 추위에 떨지 말고 얼른 둥지를 지으라고. 한고조도 대답합니다. 그래, 둥지만 있으면 걱정 없잖아. 까짓 거, 내일 짓지 뭐. 그렇게 해가 집니다. 밤이 되면 히말라야는 혹독합니다. 매서운 바람이 온몸을 관통합니다. 한고조는 오들오들 떨며 울부짖습니다. 아이 추워, 아이 추워. 날이 새면 반드시 따뜻한 둥지를 짓겠어. 꼭. 하지만 또 해가 뜨면 생각이 바뀝니다. 따뜻한 햇살 아래에서 지난밤의 고통은 까맣게 잊어버립니다. 놀기에도 시간이 모자라는데 둥지 따위나 짓고 있을 수는 없죠. 그리고 또 밤이 옵니다. 아이 추워, 아이 추워. 내일이면 집 지으리, 내일이면 집 지으리. 한고조는 이렇게 까짓 것, 내일 하지 뭐와 아이 추워, 아이 추워를 반복하며 하루하루를 보냅니다. 그러다 어느 추운 밤, 결국 얼어 죽고 맙니다. 참 슬픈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더 슬픈 건 이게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모두 한고조를 닮았습니다. 저도 어쩌면 당신도 세상 많은 일들을 제때 하지 않고 있다가 마지막 순간에 겨우겨우 해결하고 다음엔 그러지 말아야지 다짐했던 경험들, 작심삼일로 끝나버린 수많은 각오와 결심들, 매번 같은 후회를 반복하면서도 또다시 내일을 기약하는 우리의 모습. 다음 달부터는 운동 시작할 거야. 이번 주말에는 꼭 부모님께 연락드릴 거야. 연말까지는 꼭 그 일을 시작할 거야. 그렇게 우리는 내일이라는 이름의 둥지를 평생 짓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 오늘 가을답지 않게 제법 많은 비가 내립니다. 창밖을 보며 문득 회한에 젖었습니다. 지나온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그토록 많은 내일을 약속했지만 정작 오늘을 살아낸 날은 얼마나 되었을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한고조의 이야기가 단순히 게으름을 경계하라는 교훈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한고조가 다짐했던 것은 둥지 하나만 만들면 되는 일이었습니다. 사실 조금만 노력하면 능히 할 수 있는 일이었죠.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완벽한 삶 따위는 애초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거창한 성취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오늘 할 수 있는 작은 일 하나, 미뤄뒀던 그 작은 실천 하나만 해내면 되는 겁니다. 하루하루 충실한가? 라고 묻는다면 저는 자신 있게 답할 수 없습니다. 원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라고 묻는다면 고개를 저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그만둘 수는 없지 않습니까? 시간은 생명의 다른 이름입니다. 세월은 인생의 다른 이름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이라는 하루하루가 모여 우리의 생명이 되고 우리의 인생이 됩니다. 그러니 우물쭈물하지 말고 가야 합니다. 하려던 그 일에 도전하고 당당히 맞닥뜨려야 합니다. 승패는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도전했느냐, 맞서봤느냐입니다. 충실한 하루하루 그 자체가 바로 승리의 다른 이름입니다. 비록 도달할 수 없을지 모릅니다. 매우 열악하고 힘든 상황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도 저는 다짐합니다. 나의 바람과 소망을 위해 건강하고 힘있게 새로운 마음으로 살아가겠다고. 그나마 맨발의 지혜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것이 제게는 작은 위안이 됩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느리더라도 계속 걸어가고 있다는 증거니까요. 당신은 어떻습니까? 혹시 당신도 한고조처럼 내일이면 내일이면 하며 오늘을 흘려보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괜찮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 그렇습니다. 중요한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할 수 있는 한 가지를 해내는 겁니다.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한 발짝이라도 좋습니다. 내일이 아닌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한고조는 결국 얼어 죽었지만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에게는 아직 오늘이 있으니까요. 오공칠공 세대인 우리는 이미 수많은 내일을 살아왔습니다. 후회도 많이 했고 다짐도 수없이 했죠. 하지만 그 모든 과정이 우리를 여기까지 데려왔습니다. 그러니 자책보다는 오늘에 집중하면 어떨까요? 어차피 완벽한 사람은 없으니까요. 한고조의 이야기가 주는 진짜 교훈은 게으르지 말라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살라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충실한 하루하루를 살아가기 위해 오늘 할 수 있는 작은 실천 하나를 시작하기 위해, 그리고 같은 고민을 하는 우리들과 함께 걸어가기 위해 맨발의 지혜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오늘이 내일의 후회가 아닌 내일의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